반전 색상을 가진 과일들이 있습니다. 속이 노란 수박부터
노란색? 이럴 수가?
마치 복숭아처럼 속도 빨간 사과, 노란 과육을 자랑하는 바이오체리까지.
살구 아니에요?
이렇게 요즘 유독 눈에 띄는 과일들이 있는데요. 컬러 반전 과일들 생생트렌드에서 만나보시죠. 경상북도의 한 농가를 찾았습니다. 수확 작업이 한창이었는데요.
오? 이건 무슨 과일이죠?
이때 시선을 사로잡는 낯선 모양의 과일 발견!
이거는 호박, 아니 멜론?
호박, 호박, 애호박.
호박?
지금 이거는 수박이에요, 뭐예요?
수박? 호박?
메론입니다.
에?
일반 품종과 다른 캔털루프 멜론이라고 하는 겁니다.
오!
캔털루프.
네.
이 멜론은 수박처럼 껍질에 긴 세로줄을 갖고 있는데요.
너무 신기하네요.
일반 멜론과 함께 비교해보면 차이가 뚜렷하게 드러납니다.
그린 거 아니죠?
언제 그렸겠어요?
그 속은 어떨까요?
네, 한번 봐요.
오.
아니, 이건 호박 아닌가요?
그러게요.
비교해보니 확실한 차이가 느껴지는데요.
뭔가 좀 더 달 것 같기도 하고요.
지금이 제철인 캔털루프 멜론.
그러게요.
그 맛은 어떨까요?
진짜 호박 같기도 하네요.
<laughs> 진짜 단
15 이상 나오겠는데.
아, 진짜요?
건데.
당도가. 한번 조사봐요.
엄청 많아요?
네. 15 이상 나와.
직접 당도를 측정해봤습니다. 일반 멜론은 11.3 브릭스,
달다 이 정도죠?
캔털루프 멜론은 약 4 브릭스 높은 15.2 브릭스였는데요.
엄청 달다.
칸탈루프 멜론은 베타카로틴이라는 항산화 효소가 다량으로 함유되어 있는데요. 혈관과 혈액 자체를 깨끗하게 만들어 심근경색이나 동맥경화 같은 혈관 질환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네, 박사님.
우리나라에서 재배가 가능해지면서 접하기도 쉬워졌습니다. 멜론을 고르는 팁이 있다고요?
우리가 외관상 보는데 네트가 선명하게 뚜렷한 높이, 솟음이 높아만 볼 것도 없이 당도는 상당히 좋습니다.
한 가지 더, 무늬가 노르스름할수록 맛도 좋답니다. 다양한 요리에 쓰이는 캔털루프 멜론, 케이크와도 궁합이 좋은데요. 멜론을 동그랗게 자른 뒤 씨를 제거해주고 칼로 멜론의 모양을 내준 후 준비된 케이크 위에 그대로 올리면 빠르고 쉽게 완성됩니다.
와, 해바라기 같아요.
이야.
예쁘다.
왕관 같기도 하고요.
맞아요.
오.
샐러드로 만들 수도 있는데요.
멜론 위에 하몽을 올린 다음 치즈, 아몬드슬라이스, 발사믹 소스를 더해줍니다. 참 쉽죠?
찰떡궁합이겠네요.
그리고 최근 SNS에서 아주 핫한 인싸 과일이 있다고 하는데요. 그 주인공은 바로 흑토마토. 이제는 일반 토마토만큼이나 자주 볼 수 있는데요.
어!
봤어요, 봤어요. 오.
인싸 과일 만나러 가볼까요? 비닐하우스를 빼곡히 채우고 있는 흑토마토들. 수확이 한창인 상황이었는데요. 어? 그런데 아직 덜 익은 것 같은데 따도 괜찮은 건가요?
지금 익는 과정이죠. 이런 거는 이제 한 내일이나 모레쯤 되면 출하하죠.
흑토마토는 따고 나서 익는 과정이 필요해서 덜 익은 상태로 수확을 하는데요.
익을수록 검해지는 건가 봐요.
색이 점점 이제 흑색으로 변합니다.
오.
검정색으로.
일반 토마토보다 비타민C 함량이 높아서 노화 예방에도 좋습니다. 껍질이 단단해 흠집이 잘 생기지 않고 강한 단맛을 가진 흑토마토. 이 풍부하고 부드러운 과육이 보이시나요?
오.
한번 맛보면 계속 손이 간다는데요.
아, 궁금한데요. 어우.
맛이 어떠세요?
맛이 좋습니다, 아주.
흑토마토의 당도는 5.3 브릭스. 일반 토마토보다 2 브릭스 정도 높습니다.
이야.
새콤달콤하겠네요.
갈라파고스 섬에서 야생으로 자라온 흑토마토. 우리나라에 들여와 재배에 성공하고 나서 점점 인기를 끌게 됐는데요.
말로만 듣던 갈라파고스?
이제는 토마토계의 검은 보석으로 불린답니다.
오. 진짜 보석 같아 보이네요.
이제 사람들이 많이 찾나 보죠?
많이 찾죠, 그죠? 앙증맞은 도마, 흑토마토?
앙증맞은 또.
흑토마토? 그렇지 않을까, 제 생각입니다, 이건. <laughs>
보는 재미, 먹는 재미가 있는 이색 과일들. 영양도 챙기고 맛도 챙긴 컬러 반전 과일을 만나보세요.
아, 흑토마토 사러 가야겠네요.